이 채널은 조중동의 엉터리 사설에 초점을 맞춘다. 교묘하게 객관적 사실로 위장했다. 이미 사설을 쓸 때부터 일정한 관념을 가지고 썼다. 그래서 변화된 세상을 반영하지도 못한다. 언론 자유라는 미명 아래 쓰고 싶은 것만 쓰고 쓰고 싶지 않은 건 안 쓴다. 왜곡은 피할 수 없다. 언제까지 변화의 시대에 묻어갈지 지켜보자. 이 사설은 삼 년 전 봄날 같은 쇼를 다시 하려면으로 시작한다. 객관적 사실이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시각으로 출발한다. 한편의 소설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남북 정상회담은 역사적 사실이다. 사실을 한편의 쇼로 평가절하하는 건 본인 자유다. 사실에 상상력을 추가하면 그건 소설이 된다. 그럴 경우 현실 감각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후의 주장은 들으나 마나다. 이미 잘못된 상상에서 출발했기 때문이다. 오히려 조선일보의 생각을 잘 보여줄 뿐이다. 정부가 공동주택의 공시가격을 인상해 생기는 문제를 지적할 수는 있다. 헌데 이것을 정권의 적폐 탓으로 돌리는 건 비논리적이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는 부동산 정책 실패와 그에 따른 미친 집값이란다. 정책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 항상 실패의 부담이 있다. 정책에 실패했다고 바로 적폐로 규정하는 건 언론의 역할이 아니다. 실패의 수렁에서 나와 성공으로 유도하는 게 올바른 언론의 역할이다. 정책의 피해자와 정부에게 적폐의 올가미를 씌우는 선동적인 언론이 적폐다. 그 이상한 만남을 숨겼다면 모르겠으나 국회 법사위에서 그 만남을 밝혔다고 했다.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이후의 사설 내용은 그 만남에 주목해 이곳저곳의 정보들을 짜집기 한다. 일종의 추리소설급이다.
사실들을 나름대로 해석하여 연결한다. 새로운 사실이 태어나는 셈이다. 사실 시작 부분에 정권이 새로 만든 공수처에서 면접을 받으려는 계산이었을 것이다 라며 의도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 즉 사실이 아닌 환상이 출발점이다. 당연히 삼천포로 빠질 수밖에 없다. 허무한 상상일 뿐이다. 사설을 읽어도 감흥이 없는 이유다.